유월 십이일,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. 오늘은 라이프 계란으로 당신의 생일을 축하. 더빙 때문인지 어제 영상이 이전보다 더 나은 결과를 보여줬다. 제법 놀랐다. 영상 작업은 내게 있어서 의미가 있는 작업이다. 주 목적은 생일 축하지만 나에 대해 알아가는 게 많다. 일단 일기의 기능을 한다. 대본 작업은 결국 내 티엠아이를 발설하는 거니까. 또 나에 대한 탐구이기도 하다. 가령 나는 입에 음식을 넣을 때 눈을 찡그린다던가 하는 것. 이젠 더빙도 꾸준히 할 테니 목소리 연습도 하게 되겠지. 내 얼굴 및 몸짓에 대한 탐구도 하게 된다. 스스로에 대해 아는 것보다 중요한 일이 있을까? 누군가의 생일을 축하하는데 얻어가는 게 많다. 여러분의 응원도 굉장히 힘이 된다. 매일 생일 선물을 받는 기분이다. 생일을 맞이한 당신, 자신에 대해 알게 된 걸 기록하는 건 어떤가? 생일 축하합니다. 끝!